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투원 English Bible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함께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이 절입니다. To the angel of the church in Pergamum write, These are the words of him who has the sharp, double-edged sword. To the angel of the church in Pergamum write, These are the words of him who has the sharp, double-edged sword. To the angel of the church in Pergamum write, These are the words of him who has the sharp, double-edged sword. 자, to 뭐뭐에게죠. The angel, 천사에게, 사자에게. 여기서 사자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사자에게. Of the church, 그 교회의 사자에게. In Pergamum. Pergamon은 이제 우리말로는 버, 버가모, 버가모 교회에 있는 그 사자에게 write, 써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그 버가모에 있는 교회에게, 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써라. These are, 이것들은 이다. These are, 이것들은 이다는 거죠. Words, 말씀이다. Of him, 그분의 말씀이다. 근데 그분이 또 다시 나왔습니다. 연결대명사 who는 어떻댔죠? 자, 그런데 그 사람이, 그런데 그 사람을 해가지고 주어나 목적을 연결해 줄 수 있는데, 자, 이번은 주어를 연결하게 되죠. 지금 뒤에 온 단어가 V-가 오니까 앞에 게 주어가 되는 거죠. Words of him who. 근데 그분의 어떤 분이냐면 who has, has가 V-입니다. Who has, 그분이 가지고 계신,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The sharp, 그 날카롭고, double-edged, 양날이 선, 야, 날이 양쪽으로 선 그 검을 가지신 그분, 즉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말씀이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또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다른 어떤 사복음이 아니라 정말 정확한 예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자, 이제 십삼 절 말씀입니다. I know where you live, where Satan has his throne. Yet you remained true to my name. You did not renounce your faith in me, even in the days of Antipas, my faithful witness who was put to death in your city where Satan lives. I know where you live, where Satan has his throne. Yet you remain true to my name. You did not renounce your faith in me, even in the days of Antipas, my faithful witness who was to put to death in your city where Satan lives. I know where you live, where Satan has his throne. Yet you remain true to my name. You did not renounce your faith in me, even in the days of Antipas, my faithful witness who was put to death in your city where Satan lives. 자, 내가 알고 있다. I know, 에스브이입니다. 내가 알고 있다. Where, 곳을, 이땐 곳이죠. 곳을, 어디가 아니고 곳이라는 것입니다. Where you live, S V. 네가 살고 있는 곳을 알고 있다. 너희들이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나는 잘 알고 있다 하고 이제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대시가 오죠. 대시는 동격입니다. 동격, 즉이란 뜻이겠죠. 즉 그곳. 어떤 곳이냐면 where Satan has his throne. 곧 그곳이다. Satan, 사단이, 사탄이 has, 가지고 있는 그의 throne, 그의 왕좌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다. 그의 왕좌를 가진 곳이라고 말씀하신 거 이미 알고 계신 거죠. 너희들이 살고 있는 건 아, 버가모 교회 너희들이 그 있는 그곳이 이게 예수님의 복음이 꽉 이렇게 장악해 있고 복음이 널리 퍼진 곳이 아니라 이제 사탄이 이제 지금 왕권을 가지고 있다. 지금 요즘 세상처럼 점점 사탄이 자기 세력을 펼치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 사탄이 자기 세력을 가지고 있는, 왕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에 니들이 산다는 거 나는 알고 있다. Yet, 그러나, yet, 그러나 you remain true to my name. 하지만 너희가 remain 남아 있구나. True to, true to는 뭐뭐의 사실적인 또는 뭐뭐의 진실한, 충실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true to my name이니까 내 이름에 충실하게 너희들 남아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이 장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말씀에, 예수님 말씀에는 진실하게 남아있는 너희들이 그런 모습이다라고 칭찬하고 계신 거예요. You did not renounce your, uh, my, uh, your faith in me. You did not renounce your faith in me. 너희들이 did not renounce. Renounce는 여러분 이제 명사는 renunciation이라고 보통 공문 같은 데 많이 나오는 어떤 용어인데 renunciation은 포기죠. 어떤 권리 포기 이런 식으로 포기로 많이 나오거든요. Renunciation. 근데 이게 이제 명 동사가 renounce네요. Renounce, 그죠? Renounce니까 포기, give up, surrender, renounce 비슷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 하지만 너희들이 포기하지 않구나, 않았다. 뭐를? Your faith, 너희 믿음을 in me, 나에 대한 믿음을 너희들이 포기하지 않았다. 아, 그 어려운 가운데도 너희들이 나, 나를 믿는 믿음, 예수와 예수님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칭찬하십니다. Even 심지어도 심지어 in the days of Antipas. 심지어 그 안디바, 우리말 성경에는 안디바라고 써 있고요. 이 이제 영어로는 안티파, 안티퍼스인데, 어, 이 안티퍼스라는 사람의 그 시대, 그 날들에도, 시대에도 어, days니까 뭐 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대죠. 그 시대. 어떤 안티파가 어떤 사람이냐면 my faithful witness, 나의 아주 진실한, 충실한 증인인 그 동격입니다. 컴마는 comma my faithful witness, 나의 진실한 그 증인이 되었던 그 안티파의 그 시대에도 내가 나한테 진짜 내 이름을 버리지 않았다. 너희들이 나의 아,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너희들이. 근데 그 안티파는 또 comma who가 또 나옵니다. comma who. 자, 근데 그 안티파가 이 who는 저기 안티파에 걸리죠. 그 안티파가 뭐냐면 was put, 놓여졌어요. 뭐로? To death, 죽음으로 놓여지다. Put to death는 이제 죽었다는 거죠. 죽임을 당했다는 거죠. Put to death. 우리가 뭐 to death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썩 좋은 표현은 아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막 아, 목말라 죽겠다. 그러면 I'm so thirsty to death. 아, 너무 목이 말라 죽을 것 같다. 아, 이게 너무 덥네요. 여기 더워 죽겠어요. It's so hot to death. 아, 너무 더워 죽겠어요. 이렇게 to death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좋은 표현은 아니죠. 우리가 건전한 말이 아닌데 어쨌든 to death니까 우리가 그가 놓여졌어요. 죽임에 놓여졌다. 죽임 당한 거죠. In your city. 바로 너희 도시에서. 니네 도시에서 그 죽임 당했던 내 믿음의 증인 안티파의 시대에도 니들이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무서웠겠냐. 그런데도 너희들은 내 나에 대한 믿음을 절대 버리지 않았다. 엄청 크게 칭찬하고 계신 거죠. 또 동격이 또 나와요. Dash. 그럼 어떤 도시냐? 너희 도시가 where? 다시 한번 말해요. Where Satan lives. 근데 그곳이 사탄이 살고 있는, 사탄이 득실득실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주변에 얼마나 사탄이 많겠습니까? 교회 주변에 얼마나 사탄이 많고 사, 교회들이 사탄들이 얼마나 교회를 문 닫고 교회를 망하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곳인데도 안티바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믿음을 나한테 지켰다라고 엄청 칭찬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사 절입니다. Nevertheless, I have a few things against you. You have a people ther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Balaam, who taught Balak to entice the Israelites to sin by eating food sacrificed to idols and by committing sexual immorality. Nevertheless, I have a few things against you. You have people ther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Balaam, who taught Balak to entice the Israelites to sin by eating food sacrificed to idols and by committing sexual immorality. Nevertheless, I have a few things against you. You have people ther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Balaam, who taught Balak to entice the Israelites to sin by eating food sacrificed to idols, by committing sexual immorality.
자, 그런데 그 많은 칭찬을 들었는데요. 자, 십사 절에 예수님이 약간 말, 어조를 또 바꾸시죠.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제 A에서 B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 have a few things. 나는 가지고 있다. 몇 가지를 가지고 있다. Few things against you. 너를 대항한 뭔가 몇 가지가 있다. 다시 말해 have against you니까 책망할 게 있다. 뭐라 할 게 있다. 불만이 있다. 싫어하는 게 있다. 이런 뜻이죠. 몇 가지가 참 마음에 안 드는구나 이런 뜻이에요. I have a few things against you. 너희들한테 몇 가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즉, 자, 콜론은 즉이겠네요. 즉, 뭐냐면은 you have people there. 네가 너희들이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다. 에스브이죠. People, 사람들을 가진다. 그곳에 너의 그 교회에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who는 연결대명사 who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people에 걸려 있는 거죠. people이 S-를 만들고 있다는 who가 연결대명사 주어를 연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리고 hold to가 V-를 만들고 있어요. 자, hold to는 여러분 hold는 붙잡다, 뭐 생각하다, 파악하다 이런 뜻인데, 자, hold to는 좀 다르죠. hold to는 hold on to처럼 어디 어디에 매달리고 고수하고 이런 것들 이제 뜻하는 거죠. hold to. 이게 버리지 않고 고집스럽게 계속 그걸 지키는 거예요. 고수한다. 우리말 고수한다 그러는데 그런 고수하는 사람들이 있다. 끝까지 그 매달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hold to. 뭐에 매달리냐면, 뭘 고수하냐면 the teaching of Balaam. 이 발람의 가르침에 자꾸 고수하고 있다. 발람의 가르침을 매달리고 못 빠져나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성경 저기 어, 구약에 나오는데 이 발람은 어, 이렇게 선지자로 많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어, 잠깐 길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좋은 선지자로 나오지는 것 않고 마치 약간의 이제 좀 심하게 말하면 사십이 비, 다시 말해서 사십이 브라보죠. 사십이 브라보로 하면 우리말로 옮기면 사십이 비, 그죠? 사십이 브라보. 이 그런 기가 좀 있었는지 이, 이 발람의 teaching에 고수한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또 보세요. 근데 그 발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comma who예요. 근데 그 발람이, 그죠? 연결되면서 who가 붙었잖아요. 또 V-가 옵니다. V 다시. 근데 그 발람이 taught, 가르쳤죠. 자, taught는 teach, taught, taught, teaching의 세 번, 아, 두 번째 과거죠. Teach, taught, taught, teaching. 가르치다, 가르쳤다, 가르쳐진, 가르치는 중에 가르치, 가르쳤다죠. 가르쳤던 발람이에요. 누구한테 가르쳤냐면요. 발락에게, 발락. 이 발락한테 가르쳤습니다. 발락 보고 뭐 하라고 그랬냐면은 to entice. 발락이 S 또 브이 를 만들어요. 발락이 뭐 하도록? entice 하도록. 발락이 entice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자, entice는 이제 꾀는 건데, 꾀고 설득하고 이런 걸 entice라고 해요. 좀 비슷한 단어가 좀 있자면 뭐 lure라든가 tempt라든가 둘 다 유혹하다는 거죠. Lure, tempt. 그 다음에 persuade도 비슷한 단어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보자면 어, seduce, 이것도 뭐 유혹하는 건데 seduce. 그 다음에 권유하는 induce, 이런 식의 단어들이 있어요. 이런 단어가 비슷한 단어 entice. 다 좋은 말로 꾀는 거죠. 유혹하고 꾀는 거야. 꾀가지고 뭐 했냐면요. The Israelite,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S V, 계속 V taught, S V 또 S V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뭐 하도록? 이 사람들이 sin하도록, to sin. sin이 이제 우리 종교적이고 도덕적 범죄를 이제 sin이라 부르잖아요. 그죠? 죄를 저지르도록 뭐 해서 죄를 지으냐면요. 이제 죄 저지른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네요. By 뭐뭐 함으로써. V-가 gerund가 동명사가 왔어요. 전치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eating 먹게 하는 것에 의해서, 먹게 하는 것에 의해서. 뭐를 먹게 했습니까? 음식을 먹게 하는 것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sacrificed ed 폼이에요. 그 앞에 which was가 생략됐겠죠. 연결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여기서는 which was가 생략됐네요. Which was sacrificed. 그래서 sacrificed는 ed 폼입니다. 뭐냐면 sacrifice, sacrificed, sacrificed, sacrificing. 희생제를 바치다, 희생제를 바쳤다, 희생제로 바쳐진, 희생제를 바치는 중에서 sacrifice 그러니까 희생제로 바쳐진인 거예요. 음식을 먹게 하는 것에 의해서 sacrificed, 희생제로 바쳐진 음식, 희생제로 바쳐진 음식을 먹게 함으로써 누구한테 바쳐졌죠? idols예요. idols는 우상들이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인데 이 우상들한테 바쳐지도록 한 그 바쳐진 음식을 먹게 하는 것에 의해서 죄를 큰 죄를 범하게 했다는 거죠. 이 이제 발락이 그렇게 유혹했어요. 그리고 또 뭐함으로써 또 나오네. 이유가 나와요. 몇 가지 중에 이유가 나오는 거죠. By 또 committing, committing. 자, commit는 저지르다, 위탁하다, 헌신하다. 저지르다, 위탁하다, 헌신하다 중에서 이제 저지르게 한 거죠. By committing sexual immorality. 자, sexual은 성적인이고요. immorality는 여러분 moral, morality가 이제 도덕성인데 거기다가 im이 붙으면 im을 붙어서 반대말도 만들거든요. im 플러스 그다음에 morality가 부도덕성이죠. 도덕성이 아닌 부도덕성이요. 그러면 sexual immorality 하면 성적인 부도덕성을 저지르게 만들었다는 거죠. 지금 엄청 만연해 있잖아요. sexual immorality가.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라는 성경 말씀 아시잖아요. 그때처럼 이미 많이 변해버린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이 sexual immorality를 저지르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면 하게 만듦으로써 어, 어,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하게 만든 그런 발락의 가르침에 끝까지 고수하는 그런 사람들이 니네 교회에 아직도 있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책망을 겁니다. 엄청 싫어하신다고 예수님 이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제 십오 절 말씀입니다. Likewise, you also have thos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the Nicolaitans. Likewise, you also have thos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the Nicolaitans. Likewise, you also have those who hold to the teaching of the Nicolaitans. 자, likewise, 유사하게, 똑같이, 비슷하게 너희도 또한 가지고 있다. You also have, 너희도 또한 가지고 있다. Those who, 뭐뭐한 사람들이죠. He who의 복수입니다. 뭐뭐한 사람들을 가지고 있다. Who, 그 다음에 V 다시가 옵니다. Hold to, 고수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있다. The teaching, 가르침을 of the Nicolaitans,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고수하는 사람들을 너희도 또한 가지고 있다. 자, 여러분 전에 말, 어, 말씀에 나온 적이 있는데 Nicolaitans 해가지고 니골라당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죠? 자, 영원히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 여러분 이제는 뭐 육신의 죄들 괜찮다라고 말하는 거죠. 뭐 우상숭배 음식을 먹는다든지 또는 성적인 부도덕함을 저지른다 이런 거 다 괜찮다고 지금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성경에서 말씀하실 때는 그런 것들을 절대적으로 하지 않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다른 사람이 너희들에게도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 십육 절 말씀입니다. Repent, therefore, otherwise I will soon come to you and will fight against them with the sword of my mouth. Repent, therefore, otherwise I will soon come to you and will fight against them with the sword of my mouth. Repent, therefore, otherwise I will soon come to you and will fight against them with the sword of my mouth. 자, 해결책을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 자, repent, 회개해라. Therefore, 그러므로 회개해라. 자, 기회를 주시는 거죠. 심판 전에 빨리 회개해라. Repent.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이제 한 단어로 앞에 전제를 딱 뒤집는 이런 조건을 만드는데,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즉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을 말씀하신 거죠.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즉 너희들이 회개를 안 하면, 회개하면 되는데 회개하지 않는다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I will soon come to you. 내가 곧, 곧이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이게 멀지 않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I will soon come to you. 내가 곧 come to you. 너희에게 올 것이다. 내가 간다. 우리 이런 말도 많이 듣잖아요. 뭐 엄마들한테 뭐 말씀 안 듣고 행동하다가 뭐라 하죠? 말 여러 번 하시다가 엄마가 이제 간다 그러면 바로 행동이 고쳐지잖아요. 그죠? 간다. I will come to you. 내가 너한테 간다는데요. 간다. 조심해라는 거예요. And will fight. 싸우겠다. 뭐 예수님 싸우시면 누가 감히 이길 수 있겠어요? 싸울 것이다. Against them. 그들을 대항해서 내가 싸우겠다.
상당히 뭐 어려움을 겪겠죠. 예수님이 대항해 싸우는데 무슨 구원이 있겠습니까? 뭘 가지고 싸우시냐면요. With the sword of my mouth. Sword는 검입니다. 검. 검이죠. 우리가 이제 긴 검들 영화 보면은, 전쟁 영화 보면, 중세의 정, 전쟁 영화 보면 검을 뽑아서 싸우잖아요. 힘있게 장사들이. Sword of my mouth. 내 입의 검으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예수님 입에서 나오시는 말씀의 검, 성령의 검, 능력의 검이겠죠. 엄청난 그 힘으로 그들과 대항해 싸우겠다. 즉 결국 전멸하고 죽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발 좀 회개 좀 해라 라고 지금 예수님이 간곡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해결책을 주신 거죠. 해결책이 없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주셨어요. 즉 repent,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십칠 절 말씀입니다. He who has an ear, let him hear what the Spirit says to the churches. To him who overcomes, I will give some of the hidden manna. I will also give him a white stone with a new name written on it, known only to him who receives it. He who has an ear, let him hear what the Spirit says to the churches. To him who overcomes, I will give some of the hidden manna. I will also give him a white stone with a new name written on it, known only to him who receives it. He who has an ear, let him hear what the Spirit says to the churches. To him who overcomes, I will give some of the hidden manna. I will also give him a white stone with a new name written on it, known only to him who receives it. 자, he who has an ear 또 나왔죠. He who 뭐뭐한 사람이고요. V 다시 has가 왔고요. 그다음 an ear 귀를 가진 사람. 늘 말씀드리잖아요. 다 귀는 있죠. 물리적 귀가 아니라 들을 귀를 말하는 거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귀를 가진 사람, 이해력 있는 사람은 즉 그 let him, 그 사람이 let 하게 해라. Hear S 다시 V 다시 him S 다시 hear V 다시죠. 그가 듣게 해라. What 것을 뭐뭐하는 것이죠. The Spirit says 성령이 말씀하시는 거를 듣게 해라. 누구에게죠? To the churches 교회들에게. 교회가 무지 많은데 말씀 도저히 안 듣고 성령 말씀 안 듣고 마음대로 하니까 좀 들어라, 쟤들 얘들아, 제발 좀 들어라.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에 듣게 하라. 성령이 말씀하시는 거 듣게 하라. To him who overcomes 그 사람에게 또 who죠. 뭐뭐 하는 사람이냐면 overcomes V 다시입니다. 극복하는 사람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유혹을 극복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I will give 나는 줄 것이다. 에스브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줄 것이다. Some of the hidden manna 숨겨진이죠. Hidden은 hide Hid, hidden, hiding. Hide, hid, hidden, hiding. 숨다, 숨었다, 숨겨진, 숨는의 세 번째 ed예요. 숨겨진 만나, manna. 아, 만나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죠. 이것은 음식이 그냥 땅에 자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그죠? 숨겨진 만나. 이게 뭐 얼마나 좋으면 숨겨놓으셨겠어요. 그 숨겨진 만나의 일부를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의 영과 육의 양식이 되는 뭔가 숨겨진 좋은 걸 주겠다고 지금 말씀하신 거죠. 또 나는 뭘 주시냐면 또 I will also give. 내가 또한 주겠다. 자, 믿음을 지킨 자의 상급을 얘기하세요. 내가 또한 주겠다. Him, 그에게 주는데, 이 극복한 그 사람한테 주는데 a white stone, 흰 돌을 주겠다. 자, 여러분 희다는 거는 이게 뭔가 정말 순결하고 좋은 걸 말하겠죠. 그죠? White stone, 흰 돌을 주는데, 자, with, 뭐뭘 가진이고 뭐만 채로인데 뭐 가졌냐면요. A new name, 새로운 이름이 그 written, 쓰여진이죠. Written도 여러분 write, wrote, written, writing. Write, wrote, written, writing의 ed 폼은 written이에요. 뭐한 채로 돼 있냐면 새로운 이름이 쓰여진 채로 있는 그 돌, only 그 위에, 그 돌 위에 새로운 이름, 쓰여진 채로 있는, 다시 말해서 흰 돌을 주셨는데 그 돌이 뭘 가졌냐면 새로운 이름을 가졌고요. 이름이 쓰여진 채로 있는 거예요. 그 위에 쓰여진 채로. 그 흰 돌을 그에게 주겠다. 하나씩 준다는 거예요. 흰 돌을 하나씩. 근데 이게 또 이 known이죠. 알려져 있어요. 그게 누구한테만 알려져 있냐면 known only to him. 그에게만 알려져 있어요. 이게 새로운 이름이 뭐가 적혔는지 알 수가 없는 건데, 자, known 알려진이죠. 단지 to him. 그에게만 알려진. 연결되면서 who가 붙었습니다. Who receives it. 자, receive는 받다죠, 그죠? 여러분, 뭐 배구 보면 serve 하면은 공을 넘겨주잖아요. 그러면 다 receive를 하잖아요. 받는 거죠. 그 it은 돌이기 때문에 그 돌을 받은 사람에게만 알려진 내용을 잘 몰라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하고 뭐라고 쓰였는지 잘 모르나 보죠. 그죠? 근데 그걸 받은 사람에게만 알려진, 참 진리와 그것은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받은 사람에게만 알려진 그런 돌을 주겠다. 여러분, 왜 새 이름이 쓰여졌다고 말할까요? 새 이름. 이게 왜 갑자기 new name을 썼을까요? 우리가 다 이름도 있는데, 우리 성령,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 받고 생명책에 적혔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new name을 주시는 거죠?
아, 이 말을 보면은 new name이란 거는 아까 좀 이제 앞에 내용을 같이 좀 비교해 생각해 보자 하면은 비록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주님이 싫어하신 행동들을 많이 저지르잖아요. 성경, 성경에 보면은 이런 이런 걸 저지르면 구원을 못 받는다는 말이 되게 많이 나와요. 실제로. 뭐 하면 못 받는다, 뭐 하면 못 받는다고 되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지금 여기서 말씀하신 거는 성적인 타락과 부도덕이죠. 우리가 주시는 성령, 하나님 주신 그 창조의 질서를 어긋나는 행동들에 대한 그런 성적 부도덕함이 있잖아요. 그런 거라든가 또는 우상숭배한다든가 이런 거, 이런 사람은 검으로, 성령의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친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다 뭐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구원을 못 받는다는 얘기로 말씀을 들리는데 결국 new name이란 거는 자, 그걸 다 지킨 사람에게만 구원, 진짜 구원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이 Nicolaitans 또는 뭐 발람, 이런 발락 이런 친구들의 사십이 브라보 친구들의 그런 말, 그런 믿음이 아니라 진실한 말씀이 가르치는 믿음을 지킨 자에게만 진짜 구원이 있겠다라고 지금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 말씀이 참 읽을수록 참 은혜되고 좋습니다. 자, 우리가 듣고 싶은 게 있고 듣기 싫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말씀이란 거는 꼭 뭐 내 생각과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인간적 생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말씀은 말씀이 말씀은 진리고 그 진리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그 진리를 듣는 것을 기뻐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진리를 알았다는 거 기뻐해야 되지. 어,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니까 나는 불만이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구원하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공부하는 거 즐겁게 생각하시고요. 말씀이 전해주시는 그 말씀을 깨닫고 우리는 할 게 딱 있어요. 되게 쉬워요. 그냥 repent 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고집 필요 필요가 없습니다. 이 hold 하는 이런 고집할 필요가, 고수할 필요 없는 거잖아요. 자, 오늘 또 여러분 말씀의 와이파이 또 성령의 와이파이를 켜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